안녕하세요. 아도비 스캔으로 문서를 읽어서 모바일 팩스로, 스마트폰으로 팩스를 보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가 다 설치되어 있으셔야 되는데요. 아도비 스캔 같은 경우는 내 구글 계정을 반드시 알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 구글 계정을 확인하는 방법을 메모해 드렸는데요. 자, 어디로 가시냐면 플레이스토어로 갑니다. 그러면 우측에 내 프로필 사진이 보이는데요. 자, 이 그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구글 계정이 나오죠. 네, 이거는 스마트폰 가입할 당시에 네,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걸 메모하셨다가 아도비 스캔을 설치하실 때 선택만 하시면 금방 설치가 됩니다. 자, 이거는 직접 설치를 하시고요. 네, 모바일 팩스는 함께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마이크 눌러서 모바일 팩스, 네, 쓰는 것보다 마이크 눌러서 하는 게 편해서 네, 마이크를 한번 해봤고요. 모바일 팩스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 만든 겁니다. 자, 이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다 되었고요. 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팩스를 설치하고 나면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다시 보지 않게 눌러주시고 허용을 세 번 해야 됩니다. 네, 전화 허용하는 거 하나, 두 번째 허용, 세 번째 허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는 그 이용 약관에 전체 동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자, 저는 한번 가입한 적이 있기 때문에요. 상단에 이렇게 기존에 있던 팩스 번호가 뜹니다. 자, 여러분은 이 번호가 없으시겠죠? 네, 그래서 그냥 저도 여러분하고 동일하게 어, 보이는 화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신규 가입을 눌러주고요. 혹시 저와 같이 나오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신규 가입으로 안 하시고 이 기존에 있는 팩스 번호로 유지하셔도 됩니다. 네, 그럴 때는 그냥 다음을 누르시면 되시고요. 저는 신규 가입처럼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체크를 한 겁니다. 네, 여러분이 있으신 분들은 체크하지 마시고, 요거 체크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으로 가시는 거고요. 자, 처음 들어와서는 이렇게 팩스 번호를 여러 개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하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맨 위에 걸 할게요. 공오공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메모는 해 두시는 게 좋으시겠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네, 기존에 있는 분들은 변경하겠냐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자, 저의 팩스 번호입니다. 확인.
자, 설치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아도비 스캔에서 문서를 읽은 다음에 모바일 팩스 보내를, 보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소 버튼 눌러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아도비 스캔으로 문서를 읽어서 모바일 팩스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도비 스캔을 터치하시고요. 그러면 문서가 현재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시고자 하는 문서를 네, 핸드폰으로 이렇게 가리키는데요. 테두리가 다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가급적 서서 하시면 정확하게 네, 사이즈로 인식해서 선택이 되고요. 저는 좀 앉아서 했기 때문에 이런데요. 여러분이 또 잘못하셨으면 다시 촬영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한 장만 할 경우는 바로 조정 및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 장을 할 거다. 그러면 네, 스캔 유지 보이시죠? 네, 이 스캔 유지를 눌러서 또 다른 문서를 찍으시면 됩니다. 자, 가리키시는 거죠. 문서를 가리킬 때는 가급적이면 테두리가 다 보이도록 가리킨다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하셨으면 네, 이렇게 좀 자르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네. 자, 두 장을 하셨고요. 세 번째 장 하고 싶으면 또 마찬가지 스캔 유지를 하시는 겁니다. 자, 저는 두 장만 하고요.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일 슬래시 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오른쪽 넘겨보시면 두 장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위에 보시면 파일 이름을요, 연필 모양 눌러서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네, 여기 X 눌러주시고 파일 이름을 써볼까요? 네, 행복 또는 영수증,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네, 의료비 영수증, 네, 여러 가지 이름을 쓰시고 이름 바꾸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름 바꾸기를 하시면 이름이 바꿔진 거 보이시죠? 네, 이 이름으로 네, 두 개의 문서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피디에프 저장하겠습니다. 자, 피디에프를 저장하고 난 다음에 공유가 나오는데요. 공유 눌러주시고요. 밑에 보면 사본 공유라고 나옵니다. 네, 사본 공유 눌러주면 모바일 팩스, 네, 혹시 두 개가 나오면 첫 번째 거 누르시면 되세요. 첫 번째 모바일 팩스로 들어갑니다. 자, 모바일 팩스로 이렇게 파일을 네, 불러왔습니다. 파일이 지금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여기 부분을 터치하시면 네, 일 슬래시 이라고 페이지가 보여지죠. 네, 오른쪽 넘기면 이렇게 두 개씩 보입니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잠깐 이렇게 확인도 했지만 혹시 사인을 해야 된다면, 서명을 해야 된다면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연필 모양을 터치하시면 서명이라고 보이시죠? 이 서명을 눌러줍니다. 네, 서명 눌러주셔서 네, 조금 기다릴까요? 네, 서명 눌러주면 저는 상단에 지난번에 했던 서명이 있어서 이런 거고요. 네, 자, 더하기, 새로운 서명, 더하기 눌러주면 이렇게 까맣게 나옵니다. 여기에다 여러분이 서명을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사인을. 네, 제가 박이라고 한번 써봤고요. 네, 그리고 체크.
네, 서명한 거를 어디다가 하겠느냐, 그 위 부분에 한번 터치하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터치하셨는데요. 얘를 다시 꾹 눌러서 이렇게 자리 이동하셔도 되죠. 네, 사이즈를 또 조절하셔도 됩니다. 크기 조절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다 된 다음에는 여기 왼쪽에 있는 체크를 눌러셔야 되는데 혹시 비어있는 곳을 누르면요, 이렇게 사인 쭉 또 들어갑니다. 그런 경우는 실행 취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체크 왼쪽에 완료, 사인을 넣어서 하는 기능이죠. 자, 사인을 넣어서 수정했습니다. 두 가지 문서 중에서 사인까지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팩스를 발송하려면 받는 사람 네, 팩스 번호를 쓰셔야 되죠. 나라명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저는 한국어로 하고요. 팩스 번호는 여러분의 처음에 생성됐던 내 팩스 번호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팩스 번호를 써야 되는데 오늘은 연습이죠. 네, 내가 나한테 보내봅니다. 네, 저의 팩스 번호 여러분도 메모하셨죠? 설치하실 때 네, 연습 삼아 할 거니까. 그리고 선, 팩스 번호를 쓰시고요. 팩스 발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팩스가 두 장이 발송 중인데요. 엠엠엑스로 발송이 됩니다. 네, 비용이 추가되는 거고요. 자, 팩스가 발송됐으면 발송 내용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발송 내용을 터치해주면 이제 발송 중입니다. 아직까지 발송이 완료 안 됐네요. 발송 완료된 거는 아래처럼 이렇게 발송 완료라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발송 중에서 발송 완료가 되면 네, 연습 삼아 내가 나한테 보낸 거죠. 네, 수신 내역에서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수신 내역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팩스 번호로. 네, 팩스 번호로 수신 내역을 한 다음에 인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발송 완료됐네요. 자, 수신 내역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내신 거죠. 두 페이지. 자, 이거를 나한테 온 팩스 번호, 팩스를 읽어봅니다. 총 두 가지네요. 이렇게 보면. 네, 두 가지죠. 이거를 인쇄하려면 여기 보시면 공유 표시 눌러주셔서 네, 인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와이파이 연결되는 프린터도 있기 때문에 네, 인쇄가 가능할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보세요.